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용호입니다. 많은 분들이 요즘에 저에게 하는 가장 많은 질문 중에 하나가 이제 애플카 관련입니다. 한참 이제 연말 연초까지 반도체가 좋다가 2차전지 반도체 좋다가 최근에는 이제 좀 자동차 쪽으로 기세가 좀 넘어오고 있죠. 예, 그러면서 사실 자동차가 굉장히 최근 10년 동안 좀 좋진 않았는데 정말 오랜만에 시장의 주인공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질문하시는 게, 물론 이제 애플카가 어떻게 될지는 이제 알 수는 없지만 이제 유력하다고 하니까 이제 현대차하고 기아차하고 뭘 사야 돼요? 뭐 이런 질문 많이 하십니다. 아니면 이제 조금 이제 더 아시는 분들은 아, 현대모비스가 나으려나? 이런 질문까지 이렇게 하시는입니다. 이제 요거에 대해서 제가 좀 이렇게 매번 답변 드리기가 힘드니까 오늘 영상을 통해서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저는 뭐 현대차, 기아차, 그리고 뭐 현대모비스, 뭐 현대글로비스, 현대위아 뭐 다 상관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결국은 본인의 취향이다. 그리고 만약에 현대차, 기아차 뭘 사야 돼라고 이렇게 고민이 너무 되시면은, 그러니까 뭘 살긴 살 건데, 현대차 그룹을 사긴 살 건데 뭘 사야 되는가가 너무 고민이 된다라면 저는 그냥 둘 다 사시라, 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우리 회원님들이 주식을 뭐 예를 들어서 뭐 100만 원을 매수를 하려고 계획을 잡고 계세요. 100만 원 너무 작나? 그냥 예시니까 100만 원이라고 할게요. 그럼 이 100만 원을 이제 우리가 첫 번째 종목을 정해야 되고, 두 번째 타이밍을 잡아야 됩니다. 근데 이제 타이밍은 한참 이슈 터지고 나서 조정 반등, 조정 반등 과정 속에서 이런 좀 과정이 현재 이런 상황이죠. 현대차로 기준 봤을 때 가격은 과거보다는 비싸지만 고가 비해서는 싼 중간 정도 가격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최근 싼 가격과 최근 비싼 가격의 한 중간 정도, 얼마 며칠 전까지 중간 아래였는데, 이거를 우리가 차트로 이렇게 선으로 그려서 이렇게 보려면은 중간 값이 뭐 한 대략적으로 23만원 정도가 중간 값이구나, 우리가 이렇게 좀 파악을 할 수가 있겠죠. 여기서부터 한 연말 12월 1월 달 정도 가격으로 봤을 때 뭐 23만원에서 24만원 정도 사면은 뭐 중간 정도에서는 상고 가격이다라고 할 수 있으니까 타이밍 자체는 뭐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물론 이제 월요일이나 이럴 때 샀으면 더 좋았을 텐데, 금요일이나 월요일에 그렇다라면은 지금 이제 그럼 고민되는 것은, 야, 현대차를 살까 기아차를 살까, 이게 이제 고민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은 보시면은 현대차가 원래 최초에는 현대차 그룹, 현대차라고 뉴스가 나왔어요. 애플카, 현대차와 제휴를 해서 애플카를 생산할지도 모른다라는 기대감에 현대차가 급등을 했습니다. 급등을. 근데 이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근데 현대차가 자기 브랜드를 이제 본인 고유의 현대차 브랜드 자체의 어떤 그런 브랜드 가치 훼손을 우려해서 현대차 그룹이 진행을 하고 현대차의 그런 이제 전기차 플랫폼을 이제 이용을 하되 생산 자체는 기아차의 미국 공장에서 하지 않겠어라는 그런 전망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때는 현대차랑 기아차랑 비슷했거든요. 한 50%에서 잠시 다시 볼게요. 현대차가 1월 11일까지 단숨에 50% 올랐죠. 그러면 1월 11일까지 상승률이 사실 이거밖에 안 돼요. 잘 보이지도 않을 정도로 현대차가 50% 오를 때 기아차는 한 20%도 못 올랐다 말입니다. 현대차가 주인공인 줄 알았으니까. 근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한 달 정도 시간이 지났죠. 거의 한 몇 주 정도. 이게 구체화가 되다 보니까 현대차는 플랫폼만 제공해주고 생산 자체를 기아차가 한다라면은 기아차가 실질적인 수혜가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에 기아차 쪽으로 다시 쏠렸어요. 그러니까 이게 결국에는 같은 회사인데 종목이 어쨌든 현대차가 있고 기아차가 있잖아요. 얘가 최대 주주고 얘가 이제 자회사 개념 아닙니까? 이렇게. 그러면은 기아차가 잘 되는 게 현대차가 잘 되는 것도 맞는데 어찌되었든 주인공이 누구냐, 이걸로 인해서 핑퐁처럼 이렇게 왔다 갔다 이렇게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그리고 현대차가 단기에 너무 많이 올랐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너무 많이 올랐으니까 상대적으로 기아차가 이거밖에 못 올랐으니까 이렇게 좀 조정이 나오는 동안에 조정 살짝 나오고 이렇게 더 가면서 키 맞추기를 좀 했다라고 보입니다, 저는. 그리고 시가총액이 기아차가 더 작아요. 기아차 시가총액이 40조가 안 되고요. 현대차 시가총액이 50조가 넘습니다. 52조 막 이렇게 돼요. 차이가 많이 납니다, 회원님들. 무슨 말씀인지 아셨죠? 그렇다라면은 지금 어쨌든 이게 애플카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회사 측에서는 자꾸 딱 잘라서 말을 안 해줘요. 아, 우리 절대 아니다 이런 말 안 해주고 확인할 수 없다 이런 식으로, 검토 중이다, 확인할 수 없다, 답변할 수 없다. 그러니까 절대 아니다라는 말을 안 하니까 그거 자체가 아이고 뭐야, 단순 찌라시를 넘어서 이게 진짠가? 협의 중인가? 그리고 이게 우리나라 언론에서 되게 의아한 게 우리나라 언론에서는 잠잠합니다. 아마 현대차에서 이렇게 좀 이제 너무 방어적으로 나온 건지 우리나라 언론에서는 이게 추측성 기사가 잘 안 나오는데 외신에서 자꾸 나와요, 이게. 뭐 외국 외신이나 아니면은 이제 그런 애플, 이게 애플카다 보니까 애플 쪽 어떤 그런 애플을 담당하고 있는 그런 이제 증권사 애널리스트라든지 계속해서 외국에서 이게 이슈가 되니까 우리는 우리나라 현대차의 일인데도 불구하고 외신에서 나온 걸 가지고 우리가 뒤늦게 어이구 이렇게 아는 이런 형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게 거꾸로 외국에서 핫하고 우리나라에서는 조심스러운 그런 상황이라서 이슈가 정말 큰데, 정말 이제 역사를 바꿀 정도로 큰 이슈인데 이런 상황이 좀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사실 주가가 둘 다 너무 많이 상승한 그런 부담감은 있어요. 애초에 12월까지만 보더라도 주가가 굉장히 저가 대비해서 많이 오른 상황이었습니다. 12월까지만 하더라도 이렇게 보더라도 많이 올랐어요. 코로나 쇼크 때부터 본다라면 코로나 쇼크 전부터 볼게요. 코로나 쇼크 전부터 이렇게 주가를 보면요. 굉장히 이제 많이 올랐죠. 코로나 쇼크 전까지 가격이 한 10만원대였고요. 13만원, 쇼크 때 6만원대. 그리고 V자 반등에 성공하면서 코로나 쇼크 이전 주가를 훨씬 뛰어넘어서, 아유, 현대차 이러다가 주가 20만원 가는 거 아니야? 너무 많이 올랐는데 조정 필요한 거 아니야? 라는 그런 시기가 작년 연말까지였어요. 기억하시죠? 이거 겨우 한 달 전인데. 그런데 이 새해 되고 갑자기 이제 애플카 이슈가 나오면서 20만원은 순식간에 돌파하고 이렇게 30만원 가까운 가격까지 지금 달려가고 있는 이런 상황 아닙니까? 그러니까 주가가 비싸서 그 비싼 주식에 대한 어느 정도의 부담감은 확실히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 그 부담감을 한 달 동안 나름대로 조정을 통해서 해소를 해주고 있는 과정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현대차가 1월 8일에 공시를 했어요. 지금 확인해 줄 수 없으니까. 근데 많은 글로벌 기업들과 자율주행 전기차에 대한 협의를 하는 것은 맞다. 근데 이제 그게 그게 애플이다 이런 말은 안 하고요. 그런 말은 안 하고, 그래서 근데 현재 협의 중이기 때문에 밝힐 수는 없다. 예. 한 달 뒤에 다시 재공시하겠다라고 한다는데, 저는 사실 이 2월 달에는 2월 이제 8일에 나오는 그 공시는 별로 이제 기대가 되지 않고요. 한 달 안에 갑자기 막 한다 이렇게 공시를 할 것 같지는 않고 비슷한 내용이 나올 것 같아요. 다수의 기업으로부터 자율주행 전기차 공동 개발 협력 요청을 받고 있다. 요 정도를 이제 한 달 만에 갑자기 초기 단계에서 뭐가 결정되겠습니까? 네. 그리고 보시면요.
확정되는 시점 또는 1개월 이내니까 사실 이게 1개월 이내에 무언가 확정이 되면은 공시를 할 수 있겠죠. 근데 이게 1개월 이내에 확정이 안 되면은 어쨌든 확정이 안 됐다고 공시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확정이 됐는데 굳이 1개월을 채워서 공시를 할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냥 공시하면 돼요. 오늘이라도 확정되면은. 예. 그러면은 결국 1개월을 채워서 나오는 공시는 아직까지는 확정된 게 없다. 네. 그렇게 우리가 좀 미리 이해를 하면 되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하는데, 시장에서는 어떻게 생각을 할지 모르겠어요. 이거를 뭐 기대하고 있을까 싶은데 기대할 만한 내용은 저는 아직까지 아닌 것 같은데, 1월 19일에 똑같은 내용 이거 그 기아차에도 나왔는데, 이거는 이제 1월 19일이니까 뭐 2월 18일이나 19일에 공시하겠죠. 근데 저는 사실 이게 더 기대가 됩니다. 2월 9일에 기아차 이거 IR 하는데, 이때 이제 많은 좀 이제 기아차가 어필하고 싶은 부분들 많이 어필할 것 같아서 이때가 좀 기대가 되고 있고, 이 현대기아차가 의도를 한 건지 안 한 건지는 모르겠는데, 자꾸 현대 이게 굉장히 지금 내연기관 자동차에서 전기차로 가는, 그리고 단순 전기차가 아니라 이제 자율주행 전기차로 가는 중요한 구간 아닙니까? 향후 5년에서 10년이 굉장히 중요한 기간이 될 것 같은데, 자꾸 이게 애플카로 엮어서 무슨 애플카 테마주가 되어버려, 애플카 테마주가 되어버려가지고, 이러면은 이게 현대차 그룹이 전기차가 전 세계 규모가 3, 4위입니다. 작은 규모가 아니에요, 현대차 그룹이. 근데 이게 무슨 애플카가 이슈가 주객에 전도된 느낌이라서 주가가 최소한 요 정도 상승한 거는 이게 그 애플카 이슈가 맞습니다. 지금 주가 기아차 약 10만원이라 치고 주가 진짜 많이 올랐네요. 예, 새삼 새삼 느끼는데 한 6만원대 중반? 6만원대 중반에서부터 10만원대까지는 이제 애플카 이슈로 상승한, 물론 이제 자율주행 전기차 기대감도 있겠지만은 지금 이 이슈로 상승이 너무 커서 저는 오히려 애플카 사실은 안 해, 이렇게 해버릴까봐, 그러면 주가 다시 이 가격으로 회귀하게 될 겁니다. 저는 그게 좀 이제 우려가 돼서, 근데 결국은 조정이 나왔다 하더라도 현대기아차가 가는 방향 자체가 맞기 때문에 주가는 저는 계속해서 상승 방향으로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어찌되었든 단기적으로는 충격을 이제 피해갈 수가 없을 것 같다. 좀 리스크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우려가 되는데, 너무 큰 비중만 실지 않고, 첫 번째 비중 조절, 두 번째 단기에 뭘 어떻게 끝내보겠다라는 그런 생각 갖지 말고 단기 매매 하려고 그러면은 반등 나오면 팔아야 됩니다. 난 좀 차라리 좀 밀리더라도 주가가 다시 좀 돌아가더라도 장기적인 비전을 갖고 가보겠다라고 생각하신다라면은 그래도 저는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예, 우려가 되는 점은 그겁니다. 너무 애플카가 주목이 되고 있어가지고 이슈가 되고 있어서 그 부분이 좀 우려스럽다. 네, 요 정도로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현대차, 기아차, 현대모비스 뭘 살까 고민하지 마세요. 결국은 만약에 애플하고 안 하면은 다 망하는 거고요. 그냥 망한다기보다는 이슈 자체가 없어지는 거고요. 플랫폼은 이제 현대차, 그 부품은 모비스, 생산은 기아차, 다 해당되는 겁니다. 다 현대차 그룹이에요. 현대글로비스도 물류 쪽으로 굉장히 지금 좀 중요한 역할을 할 거다라는 그런 얘기도 나오고 있고, 현대위아도 계속해서 중요하다라고 하고, 결국은 지금 다 중요합니다. 현대차 그룹 지금 말씀드리는 게 5기업 다 중요한 거예요. 그러면서 이게 그냥 단순 전기차가 아니라 자율주행 전기차다 보니까 만도라든지 자율주행이라니면 또 이제 카메라 모듈 관련주도 막 널뛰고 있는 거고요. 네. 그냥 이슈 자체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벌어지는 거니까. 근데 다른 이런 종목들, 상대적으로 작은 종목들 선택 안 하고 현대차, 기아차를 선택하셨다라는 것은 그래도 좀 이제 그 메인이 될 만한 그런 종목을 갖고 주가 등락은 크진 않더라도 상대적으로 그래도 좀 이제 안정적으로 가보겠다. 네, 이렇게 생각을 하셔서 이 종목을 궁금해 하실 수도 있으니까, 네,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애플하고 2월 달에 기적처럼 애플하고 한다라고 공시가 나오면은 정말 그거는 이제 로또고요. 대박인 거고요. 이제 그렇게 안 나오더라도 실망과 갖지 말고 현대차가 현재 가지고 있는 전 세계적인 위상이나 기술력 그리고 규모 이런 게 결코 밀리지 않으니까 현대차가 이제 현대차 그룹이 전 세계적인 이제 모빌리티 기업이 되어가는 과정을 우리가 함께 지켜보면 어떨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종목이 주가가 지금 코스피도 계속 봐야 돼가지고, 그러니까 지금 봐야 될 게 너무 많습니다. 코스피도 봐야 되고 종목도 봐야 되고, 지금 봐야, 그러니까 종목만 가지고 그냥 가기에는 지금 지수가 너무 많이 오른 상태여가지고 언제든지 지금 시장이 좀 이제 약간 거품이 껴있는 상태 아닙니까? 예, 거기에 좀 이제 과열이 진정이 되면은 기업에 문제가 없어도 주가에는 좀 문제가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좀 많이 보면서 가야 합니다. 그냥 단순하게 아니, 애플카 하겠지 뭐 이런, 이게 무슨 시가총액 몇백억 몇천억짜리 무슨 중소형주도 아니고요. 시총 60억 50억 이렇게 큰 기업인데 현대차랑 기아차랑 합치면 시총이 거의 90억이 넘잖아요.
그리고 모비스까지 합쳐버린 모비스 시총도 적지 않아요? 모비스 시총도 33조입니다. 이거 다 합치면 지금 120조가 넘지 않습니까? 현대위아도 2조고, 현대글로비스도 지금 8조고, 이렇게 좀 다 합치면은 뭐 100억이 훌쩍 넘어가는 현대그룹사들 상장사 얼마나 많습니까? 현대차그룹이 상장한 기업도 얼마나 많습니까? 근데 지금 상위 5종목만 이렇게 합쳐도 이렇게 큰데 규모가 그렇게 뭐 작은 회사 아니니까 차분하게 좀 보시는 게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예, 성투하시고요. 현대차 지금 애플카 관련해서 좀 잘 이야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네, 회원님들 저는 무료 카톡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영상 하단에는 링크를 클릭하시거나 댓글을 클릭하시면은 제가 운영 중인 무료 카톡방을 입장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해당 무료 카톡방은 100% 무료로 운영되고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입장하셔서 상단에 있는 공지사항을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이것으로 오늘 영상 마치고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